Pendulum Scale을 세팅! Pendulum Scale을 세팅! 마계 극단 멜로 마돈나의 pendulum 효과 발동! 마계 극단 와일드 호프의 pendulum 효과 발동! 몬스터를 pendulum 소환! 등장하라! 레벨 칠! 마계 극단 빅스타! 마계 극단 멜로 마돈나! 마계 극단 데블 힐! 데블 힐의 몬스터 효과 발동! 빅스타의 몬스터 효과 발동! 덱에서 마계 데몬을 한 장 고르고 필드에 세트할 수 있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마법 카드 발동! 마계 데몬 마왕의 강림! 배틀이다! 쳐라! 빅스타로 공격이다! 단숨에 제로로 만들고 슛! 끝내주도록 하지! 데블 힐로 공격!
내가 졌어. 상대해줘서 정말 고마워.
아깝게 됐구나. 엔터테인먼트 극장의 주인공은 바로 나! 토진원님이라고!